안녕하세요, 범쓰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우리 구독자 김예진님께서 조합 머선일 불닭게티 조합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참치랑 꽃빵이랑 군만두도 환상적이네요. 오늘도 잘 보고 갑니당. 혹시 범쓰님 디저트류도 좋아하신다면 크리스피 이번 신상 혹시 드셔주실 수 있나요? 초코가 머학적이라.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크리스피 신제품 요 세 가지 그리고 오리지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댓글이 디저트류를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주셨더라고요. 다이어트 중이라 다 맛있어 보여요. 다음에는 달달한 후식 먹방도 해주세요. 도너츠 케이크 등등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고, 뚱카롱 먹방 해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디저트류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오늘은 디저트 특집으로 굉장히 많은 디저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료는 따를 필요가 없습니다. 아메리카노 준비했어요. 자, 우선은 솔직히 제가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선 최대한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 모찌빵. 존맛해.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뭐 파이 같아요, 파이. 네, 먹어볼게요.
엄마 손 파이에 초콜릿 찍어 먹는 맛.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피 신상, 이 세 가지가 다 신상이라서 우선 반으로 쪼개면 와우. 요거는 아니? 이건 트윅스처럼 생겼네?
제가 확실히 디저트류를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배부른 걸 떠나서 굉장히 느끼하네요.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자, 그리고 이거 치즈케이크 마카롱. 네. 우선 계속 먹다 보면 표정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느끼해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디저트류를 먹어봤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